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이렇게 나락갈 수 없어.
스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여긴 니과.
용용 호주 가는 동안 잠깐 내리자. 어.
솔직하게 까놓고 말씀드릴게요. 저희 그냥 솔직히 다 방송인으로서 까놓고 말해서 버컴 조직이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음.
밸런스를 버컴퍼니를 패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어.
하지만 저희도 서로 이제 윈윈할 수 있는 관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멤버들을 모았고,
오.
네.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 저 유튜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오.
오!
본론 나왔다, 본론.
혹시 다른 사람들 막 불행한 거 막 이런 거 얘기 지어 짜가지고서는 유튜브 영상 올리고 막 이러는 그런 채널은 아니죠?
에이, 설마 그렇겠죠.
에이.
에이, 아니실 거야.
그건 감이 좀.
에이, 나 진짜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리고 그거 심지어 이미 폼이 있잖아, 유튜버에. 유명한 유튜버가 있잖아, 그거가. 근데 설마 그걸 해가지고 만들었을
다큐멘터리.
어.
거는 진짜 절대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 그렇게 감 없는 사람은 아닐 거야, 진짜로.
정답, 썩저씨.
얼굴 빨개진 것 같은데요, 지금?
자, 이제 공개해주세요. 유튜브 주제를 공개해주세요.
에이,
자, 나의 썩저씨고요. 아니, 킹냥님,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이거 이백팔십만 유튜버 스트 형이 좋다고 했는데요?
예?
킹냥님?
킹냥이가 감이 없다.
어,
어, 확실히 감이 없어.
아, 그래요?
음.
너무 재밌겠다. 언제 올라와요?
자, 킹냥이 이백구십만인데요?
왜, 왜 그러셨지? 모르겠네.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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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다, 나 오늘. 아, 나 맞다. 나 오늘 조경훈 씨랑. 아, 죄송해요.
야, 킹야, 감 없는 사람이라 했는데 너 유튜브 몇만이냐? 응? 나도 이거 좋다 그랬는데 너 몇만이야? 예? 예?
스트 형이 좋다고 했는데요?
그치. 아니 좋아. 나의 버젓이. 솔직히 개 좋은데 나는.
아, 죄송해요. 나 진짜 그런 의미로. 아니, 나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안 돼, 안 돼. 이렇게 나락갈 수 없어. 감스님. 감스님 진짜 평소에 너무 팬이고 잘 보고 있어요. 진짜 죄송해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어, 아니, 이 새끼 내 수장 방송 안 보잖아.
감스트님 진짜 평소에 너무 팬이고 잘 보고 있어요. 진짜 죄송해요.
아니 장난이야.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아 장난이야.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나, 나도 올려줄게 이거. 나도 일주일만 올려줄게.
어!
됐지?
와, 대박!
장난이야 장난. 방송한 거야 방송.
어, 나를 왜 올려주시는 거지?
자, 좋습니다. 감스트의 노래자랑 좋은 나비 효과.
너무 감사해요.
아, 이 킹냥이 장난이야. 그리고 나, 나는 긁히면 표정 관리가 안
호호! 예! 뽀뽀!
우바 밑줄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돼가지고 진짜 근데 진짜로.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락에서 극락으로. 아, 진짜요?
나락에서 극락으로.
아, 감블러, 감블러를 왜 검색해? 나 정신없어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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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아 나 지금 너무 좋아서 정신 나가서 그래. 아 잠깐만, 이거 사진 찍자. 예. 와, 이거 대박이다. 이백구십만 유튜버이신 감스트님에게 샤라웃 받았습니다. 아니 나 진짜 이거 약간 그 뭐지? 막 이 우리가 이 버튜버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나요? 이 이 이, 이거 쇼츠 요즘 많이 올라다, 올라오잖아. 구독자 팔천 명인 채널을 채널을 이백칠십만 유튜버가 홍보해줘봤습니다. 막 이런 이런 거 좀 우리가 이 버튜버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을까요?
내가 이렇게도 가슴이 뛰는
스트 형! 내 목소리 들려?
그대가 내 마음에 다녀갔었나 봐.
<laughs> 아무래도 안 들리겠지.
우리 사랑은 또 스쳐가지마. 세상에서 가장 그리운 사람, 내가 어느새 그대 이름을 불러 원합니다.
나도 거기 껴주면 안 될까? 스트 형! 자리 남아! 아!
내가 살기 위해서 그 사랑이 아파도 기다릴게 여기서.
스트야! 샤라웃 고마워.
사랑이란 멀리 있어도 언젠가 만날 테니까.